불렀네. 아닌가? 맞잖아.
위성 불렀어.
Extraction helo. Almost within range.
노련한데? 컷.
Rogue agent detected.
하나 컷.
Detecting contaminated gear.
어딨어?
하나 잡았고, 하나 몹이야, 몹.
Landmark engaged.
이야, 달아야 되겠다. 저장소. 아,
그 사람인가? 몹인데?
싸우는데?
있다, 있다. 저기 길이 없는데? 일로 가야 되는데? 후에 싸우는 건가?
죽었는데? 쟤 혼자면? 아닌데?
있어, 있어, 애들 있어.
싸우는 애들이네.
여기 있다.
Rogue agent nearby.
하나 컷.
하나 더.
컷. 입구가 가까워서 이쪽으로 올 거야.
앞에. 컷.
나이스.
돼지하고 싸우고 있어.
하나 더 있지. 컷.
Contaminated gear detected.
마무리해. 왔다, 뒤에 왔어.
마무리했어. 예. 오케이.
Rogue agent detected.
여기도 왔다. 뒤에, 뒤에, 뒤에. 컷이고.
응. 와.
컷이야, 컷. 왔다. 안 됐어? 컷.
Rogue agent nearby.
또 올 거야. 왔다, 왔다.
아, 내가 쏜 거야.
어. 왔어? 하나 컷.
와.
Contaminated gear.
죽었어?
어.
겠는데? 총알이 없어서. 컷. 하나 더.
Rogue agent detected.
왜, 여기만 봐. <laughs> 어, 왔다, 왔다, 왔다. 뒤에 왔어, 뒤에 왔어.
아, 뒤였어. 왔어.
하나 컷인데.
하나 더.
Immediate medical assistance needed.
아!
하나 더.
Down.
대박인데, 이거?
계속 오겠는데, 애들?
어.
어?
Rogue agent nearby.
아이고야, 씨.
An agent needs assistance. Agent vital signs 0.
아. 와, 많다. <laughs> 왜 이렇게 많냐?
아니, 이거 4대1이라서 쌓이면 안 돼. 계속 빠지면서 싸워야 돼.
Safe area detected.
몇 명이요? 둘, 넷, 여섯 명이요?
뭐야, 5명이네?
아, 싸우고 있다.
6명이네? 싸우고 있는 거야?
길 막혔다.
Entering occupied zone.
컷.
Rogue agent detected.
앞 하나 더. 뒤에 나올 거야.
어, 바로 나오네. 어.
어. 자리 확보하자.
나왔어.
Landmark engaged.
나오면 따야 돼.
Rogue agent nearby.
컷.
폭.
나오면 따야 돼. 나이스.
아, 개피인데? 제 개피?
아, 졌다.
어, 뒤에.
Detected.
걔 잡아.
Agent out of action.
<laughs> 야, 총알 장전 좀 하자, 씨.
Entering safe area. Now entering an dark zone.
하나 더, 하나 더.
아싸. <laughs> 아유, 너무 많다.
Agent now.
아, 지네들끼리 싸우구나.
와.
Medical assistance needed.
<laughs> 입구를 빨리 벗어나야겠다. 안 되겠다.
Agent down.
어.
Agent vital signs, 0.
스킬 쓸 틈이 없네. 나갈게.
Safe area entered.
세 명은, 네 명은 확실히 한 팀이고,
Entering occupied dark zone.
아, 내 앞에 있어, 애들.
Rogue agent nearby.
우와, 뭐야.
Engaging landmark.
죽었어?
Serious trauma detected.
벗어났으면 딴 데로 가버려.
Agent out of action.
내가 돌아갈게, 일로. 찰리 CP로.
Agent killed.
입구 막고 있어. 안 되겠어.
어디로 나갔어요?
찰리 CP.
Entering safe area. Now entering an occupied dark zone. Enemy patrol detected.
뭐야, 얘는.
<laughs> 어, 아, 뭐야, 왜 이걸 들어? 내 붙잡고 있어, 이쪽에서.
가고 있는데 좀 거리 있어.
어, 너무 많다, 애들. 어, 어디 있는 거야? 아, 여기 있구나.
온다, 온다, 온다.
어.
앞에 얘는 잘라야 돼.
Rogue agent detected.
컷.
Engaged.
계속 움직여야 돼.
이제 바로 나올 거야?
아, 얘 바로 입구 때 놀지 말자.
어. 이쪽에 싸우고 있을 텐데, 쟤 못 잡고 있을 거야.
먹고 있다. 앞에 있다. 하나 듣고. 하나 더.
Rogue agent nearby.
하나 컷.
아하.
하나 컷. 피 채우고 빼. 있다, 여기. 저 사람. 붙는다, 얘는. 컷. 빼자. 불로 빼. 어. 아, 빼는 게 아니라 저기는 가는 길 아니야, 저쪽으로? 아닌가? 아, 맞네. 일로 빼면 되네.
어디로 나올래나.
나오겠지 뭐.
근데 돌아서 갔을 텐데, 절로.
<laughs>
Engaging landmark.
싸우네.
앞에 있어.
응.
하나 컷.
Rogue agent detected.
컷. 어? 왔다, 왔다. 언제 왔대, 와.
Immediate medical assistance needed. Agent down.
쟤 죽이면 살릴 수도? 나이스.
이 안에 싸운 새끼 하나 있는데?
있어, 있어, 있어. 안에 있어.
어?
컷.
Rogue agent nearby.
조심해줘. 어디 있지? 여기 있다. 아, 두 명인가? 아닌데? 하나인데? 우와.
An agent needs assistance.
아, 몹이야, 씨. <laughs>
아니야, 여기 사람 있어.
아, 사람 있고, 몹한테 죽었어. <laughs> 존나 세다, 몹, 씨. 아, 일부러 방어구 날리고 싸우는데, 씨.
쟤, 저 확실해야 되는데?
야, 몹은 그냥 뭐 얄짤 없구만.
입구에서 나오는 거 잡았네, 저거.
어,
애들 약 올라갖고.
Landmark.
싸우고 있다, 입구에서.
응.
일로 오는 애만 죽여야지. 와, 제가 3명 다 죽였어.
Detecting additional hostile contacts.
와, 지?
엄청 세다. 얘는 왜 죽었어, 또?
뒤에 나왔겠지.
뒤에 잘 봐야 돼, 뒤에. 가끔 봐줘야 돼.
Visual is negative.
뭐.
이게 안 좋네.
Contaminated gear detected.
안 나온다. 아, 앞에, 하나 왔어, 하나 왔어.
응. 아, 여기 위에 있네.
컷.
머리 위에 있어? 뭐야?
뒤, 뒤.
머리 위에도 있어?
빼, 빼, 일로. 하나 있다.
이 새끼, 스나질하고 있어, 위에서. <laughs>
빼고 보자고. 빼고 우리 절로 돌아가자.
오케이. 여기,
하나 메고 다녀야지.
어, 왔어, 왔어, 왔어. 아유, 나 늦었다.
컷. 한번 빼자.
응?
저거 뭐야, 이거?
오. <laughs>
오.
Landmark engaged.
봤어, 앞에.
응.
여러 명이야.
Serious trauma detected.
어?
Agent down.
스나야?
그런 거 같아.
망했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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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하나 잡고 죽자.
Agent out of action.
아.
아, 아깝다.
Now detecting contaminated gear.
여기 찰리 6로 갔어.
Signs 0.
그치.
Safe area detected.
앞에 하나 있네.
Entering occupied dark zone.
얘네가 일로 나왔나 보구나. 앞에 한 명 있어. 뛰어가고 있어.
응? 응?
시비 걸어야겠다, 이거.
Rogue agent nearby.
얘 세다.
아, 개핀데. 어디가, 놀아. 죽었어.
얘 움직여. 얘네가 4명 컷이라고 그랬어.
응.
하나가 엄청 아프네.
파마스가 쌔긴 센데 <laughs> 총알이 너무. 옆 한번 봐줘. 우리가 죽였을 때는 나올 텐데.
찰리 CPS 나오겠지.
거꾸로 돌아가자 일단 한번. 클러치였어? 얘도?
아니었던 것 같아.
인원 많을 때 그냥 경기관 총이 더 낫겠다.
Hostile patrol detected.
안 싸우네?
우리 찾으러 다니는 거 아니야?
그런가?
돼지 있다. 돌아가자.
어우씨.
여기 랜드마크인데 여기.
어,
뒤 소리 난다. 소리 난다.
어, 돼지 잡네.
돼지 잡고 있어. 아, 우회 중.
어?
Patrol detected.
봤어?
어?
하나 컷.
Detected. Engaging landmark.
둘 컷.
빠져 빠져. 몹 엄청 많아.
와, 템 많다. 다 먹고 가야지. <laughs>
<laughs> 일단 빠져봐 빠져봐. 경기관으로 한번 바꿔야겠다. 146m. 150. 뒤에 따라오네. 이송을 부르면 모이게 돼 있지. 일로 가자.
종을 부르시오. 다 몰려올 테니.
Extraction called.
몹이야, 사람이야, 저.
그럼 몹이고, 몹이야?
Helo almost at extraction zone.
여기서 안 오는데?
갈아야겠는데?
어, 맞다. 시간 짧지?
어.
어, <laughs>
High threat enemy patrol detected.
아, 야, 이씨.
Helo is returning to base.
오케이, 1부 끝.
Landmark engaged.